네, 교환학생을 고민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여러분, 교환학생 생활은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낭만적이지 않고 정말 힘듭니다. 정말 힘들어요. 어느 정도냐면 일단 처음에 도착하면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내가 몸은 성인인데 정신은 초등학생인 정신으로 거기를 도착하는 거예요.
어,
그러면 그 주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이 나라의 문화도 모르고 사소하게까지는 교통 법규도 잘 모르겠고 여기 길이 가야 되는 길이 맞는지 아닌지도 모르는 상황들이 정말 많이 펼쳐지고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나는 이제는 좀 적응을 한 것 같은데 싶어도 어떻게 그렇게 항상 매일같이 참신하게 힘든 일이 다양하게 생기는지 싶은 게 교환학생의 일상인 것 같습니다.
음, 아,
네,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께 교환학생을 한 번은 가보라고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. 그렇게 힘든 일을 겪어도 저는 아무래도 제가 사는 도시가 정말 아름다운 도시라서 그런지 힘든 일이 있어도 도시를 조금 걷고 나면 기분이 많이 좋아지기도 했었고 또 교환학생의 본질적인 목적은 나 스스로를 알아가는 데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어.
네, 내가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는지를 가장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해외에 나가서 혼자 살아보는 경험이 아닐까 싶어요.